카리폼 폭스바겐 파샤트 전체칠 동영상입니다. 원래 은색 폭스바겐 파샤트 차량을 천장은 검은 색깔, 사이드미러 검은 색깔, 화이트 진주 색깔로 전체 도장한 모습입니다. 카리폼에서는 수입차 전체칠 백이십구만 원, 국산차 팔십팔만 원에 전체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폭스바겐 은색 차량에서 화이트 진주, 흰색 차량으로 전체 칠한 동영상입니다. 천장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듯이 블랙으로 전체 칠하였습니다. 그리고 ambient 무드등, 대시보드 문짝 네 개, 풋등 네 개, ambient 무드등을 설치하였습니다. 차량의 ambient 무드등은 요즘 신형 벤츠 차량도 마찬가지로 차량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하는 특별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ambient 무드등, 대시보드, 문짝 네 개, 풋등 네 개, ambient 무드등, 색깔, toggle 스위치를 여기다 달아놔서 원하는 색깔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ambient 무드등 동영상이었습니다.